남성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드니 어쩔 수 없네요. 그러나 정말 그럴까요? 나이만으로 남성의 활력이 사라질까요? 실제로 저는 칠십 대 후반에도 아침에 활력이 넘치는 분들을 많이 봅니다. 이분들은 특별히 비싼 약을 먹거나 힘든 운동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몸을 이해하고 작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할 뿐이죠. 문제는 대부분의 남성들이 활력 저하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고 포기한다는 점입니다. 이제 나도 늙었나 보다 라는 생각이 몸과 마음을 더 약하게 만듭니다. 경기도에 사는 칠십사 세 박영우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처음 진료실을 찾았을 때 그는 이미 모든 희망을 놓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는 달랐습니다. 활력이 약해진 원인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생활 습관과 특정 근육의 기능 저하 때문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전해주는 교훈은 단순합니다. 활력 저하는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관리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몸은 올바른 자극에 언제든 반응합니다. 이제 우리는 더 깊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남성들이 느끼는 활력 저하의 진짜 고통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것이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경기도 고양에 사는 칠십이 세 최민수 어르신은 처음 진료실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저는 남자인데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건가요?
그 목소리에는 깊은 절망이 묻어 있었습니다. 밤마다 여러 번 깨어 화장실을 다녀야 했고 아침에 눈을 떠도 예전처럼 단단한 활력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몸이 무너지는 느낌과 함께 자신감은 사라지고 아내와의 관계마저 점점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를 깊이 나누면서 한 가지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몸은 여전히 회복할 수 있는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생활 습관과 근육 기능의 문제였던 것이죠. 저는 최 어르신에게 아주 간단한 하루 오 초 훈련을 권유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그는 용기를 내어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단 이 주 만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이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희망은 절망 뒤에 숨어 있습니다. 몸은 다시 반응할 수 있고 삶은 언제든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성들이 겪는 활력 저하가 왜 이렇게 큰 고통으로 다가오는 것일까요? 이제 그 이유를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남성 활력이 약해지면 단순히 신체적인 변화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과 관계, 그리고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첫 번째 고통은 신체적인 불편함입니다. 아침 활력이 사라지고 밤에는 빈뇨 때문에 자주 깨어 수면이 방해받습니다. 이는 만성 피로와 전신 건강 저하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는 심리적 상실감입니다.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잃게 되고 우울감이 찾아옵니다. 이제 나는 끝났나 라는 생각은 마음을 더욱 무겁게 하고 사회적 활동마저 줄어들게 만듭니다. 세 번째는 관계의 균열입니다. 아내와의 친밀함이 줄어들고 대화마저 어색해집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조차 자신의 고민을 솔직히 털어놓지 못해 외로움이 깊어집니다. 실제로 부산에 사는 육십팔 세 이재훈 어르신은 활력 저하 이후 가족 모임이나 친구들과의 약속을 피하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유는 자신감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활력 저하는 단순히 몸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과 관계, 삶 전체를 흔드는 삼중 고통을 가져옵니다. 많은 분들이 발기는 단순히 성적 자극에 대한 일차원적인 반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복잡한 과정입니다. 첫 단계는 뇌에서 시작됩니다. 성적 자극을 받으면 뇌는 척수로 신호를 보내고 이 신호는 신경을 따라 음경 주변의 미세 혈관으로 전달됩니다. 이때 혈관은 급격히 확장되며 혈액이 음경 해면체로 몰려듭니다. 두 번째 단계는 근육의 반응입니다. 음경 해면체 내 근육이 수축하여 들어온 혈액을 단단히 가두어 단단함을 유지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신경과 혈관의 조화입니다. 신호 전달이 조금만 느려져도, 혈관이 탄력을 잃어도, 근육의 수축력이 약해져도 활력은 현저히 떨어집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신경 반응 속도가 느려지고 혈관 탄성이 감소하며 근육이 쉽게 피로해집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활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이 과정을 이해하면 왜 단순히 약을 먹는 것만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발기 과정은 뇌, 신경, 혈관, 근육이 함께 연주하는 정교한 교향곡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많은 남성들이 이 복잡한 시스템을 오해하고 잘못된 방법을 선택할까요? 많은 남성들이 활력 저하를 느끼면 가장 먼저 약을 떠올립니다. 티비 광고나 주변의 이야기에서 약을 복용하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다릅니다. 약물은 혈관을 확장시켜 일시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발기 과정은 혈관뿐만 아니라 신경, 근육, 그리고 뇌의 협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중 어느 하나라도 약해지면 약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인천에 사는 칠십 세 장민호 어르신은 수년간 고가의 약을 복용했지만 활력은 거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문제의 핵심이 혈관이 아니라 약해진 골반 저근과 느려진 신경 반응이었기 때문입니다. 약물에만 의존하면 또 다른 문제도 생깁니다. 부작용에 대한 부담, 장기 복용으로 인한 건강 위험, 그리고 무엇보다도 심리적인 좌절감입니다. 왜 약을 먹는데도 효과가 없을까라는 생각은 자신을 더 깊은 절망으로 끌어내립니다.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약은 임시방편일 뿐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문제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이제 그 본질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피씨 근육의 역할입니다. 이 근육은 방광과 항문 사이에 위치하며 우리가 소변을 참을 때 무의식적으로 조이는 근육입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이 근육을 거의 사용하지 않아 점점 약해집니다. 피씨 근육이 약해지면 성적 자극이 뇌에서 신체로 전달되어도 혈관과 근육이 제대로 반응하지 못합니다. 혈액을 충분히 가두지 못해 단단한 활력을 유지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의 문제는 신경 전달 속도입니다. 나이가 들면 말초 신경의 반응이 둔해지고 감각이 약해집니다. 뇌에서 내려오는 중요한 신호가 성기까지 도달하지 못해 활력 반응이 느려지거나 사라집니다. 실제로 대전에 사는 육십칠 세 윤상호 어르신의 경우 병원 검사에서 혈관에는 큰 이상이 없었지만 피씨 근육의 수축력이 현저히 떨어지고 신경 전달 속도가 느려져 있었습니다. 근육과 신경을 회복시키자 불과 이 주 만에 아침 활력이 돌아왔습니다. 이 이야기가 전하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활력 저하의 근본 원인은 약이 아니라 근육과 신경의 약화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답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경북 포항에 사는 육십구 세 김현수 어르신은 평생 건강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매일 아침 빠른 걸음을 하고 식단도 신경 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아침 활력이 거의 사라지고 부부관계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처음에는 혈관 문제라고 생각해 비싼 약을 복용했지만 효과는 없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하루 오 초 피씨 근육 훈련을 권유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약보다 더 쉬운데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후 그는 작은 변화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주가 지났을 때 그는 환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아침에 눈을 뜨면 다시 살아난 기분이 듭니다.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아내와의 대화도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김현수 어르신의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몸은 올바른 자극을 주면 언제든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단 오 초의 작은 훈련이 삶을 바꾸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훈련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구체적인 실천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피씨 근육을 강화하는 훈련은 단순해 보이지만 올바르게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환자들에게 안내하는 기본 가이드입니다. 자세 잡기. 의자에 앉아 허리를 곧게 세우고 등을 기대지 않습니다. 어깨와 복부의 긴장을 풀고 턱을 살짝 당깁니다. 누워서 할 수도 있지만 처음에는 앉은 자세가 더 쉽습니다. 호흡, 이완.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몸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호흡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돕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피씨 근육 조이기. 소변을 참을 때처럼 항문과 골반저근을 부드럽게 조여 오 초간 유지합니다. 이때 복부, 엉덩이, 허벅지에는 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오직 골반 저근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피씨 근육 풀기. 오 초 동안 완전히 힘을 빼고 이완합니다. 조이는 것만큼 이완도 중요합니다. 반복. 이 동작을 십 회 반복하면 한 세트가 됩니다. 처음에는 하루 한 세트만 해도 충분합니다. 익숙해지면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삼 세트를 권장합니다. 실제로 이 훈련은 엘리베이터를 기다릴 때, 티비를 볼 때, 심지어 마트에서 줄을 설 때도 남몰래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게 오래 하는 것이 아니라 짧고 정확하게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훈련을 할 때 흔히 하는 실수와 주의할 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피씨 근육 훈련을 시작하지만 효과를 제대로 느끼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아래와 같은 흔한 실수들 때문입니다. 첫째, 너무 세게 조이기입니다. 근육을 지나치게 강하게 조이면 경직이 생겨 오히려 혈액순환이 방해받습니다. 이는 근육 피로를 유발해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둘째, 잘못된 근육 사용입니다. 복부, 엉덩이, 허벅지 근육을 함께 쓰면 피씨 근육이 제대로 자극되지 않습니다. 손을 배 위에 얹고 복부에 힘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면서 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조급함입니다. 며칠 해보고 바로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씨 근육은 천천히 강해지는 근육입니다. 꾸준히 이 주 이상 실천해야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 세 가지 실수만 피하면 훈련의 효과는 훨씬 높아집니다. 이제 우리는 이 훈련이 왜 과학적으로 효과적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정말 이렇게 간단한 훈련이 효과가 있나요? 그 답은 과학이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남성을 대상으로 하루 오 초씩 피씨 근육을 조이는 훈련을 이 주간 진행한 결과 아침 활력 회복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의학적으로도 인정된 방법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훈련의 원리는 명확합니다. 피씨 근육을 조이고 풀면서 혈관 주변의 신경을 자극하면 뇌 신경 근육의 연결이 다시 활성화됩니다. 혈류가 원활해지고 근육의 수축력이 회복되며 신경 반응 속도까지 빨라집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신체 운동을 넘어 신경계와 혈관계를 함께 깨우는 반사회로 재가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약물이나 수술 같은 다른 방법과 비교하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남성 활력 회복을 위해 많은 분들이 약물이나 수술을 고민합니다.
하지만 각각의 방법에는 분명한 장단점이 있습니다. 약물은 단기적으로 혈관을 확장시켜 일시적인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 복용 시 두통, 심계항진, 소화불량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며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합니다. 수술은 심각한 혈관 문제나 구조적 결함이 있을 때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용이 높고 회복 기간이 길며 심리적 부담감도 큽니다. 게다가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방법은 아닙니다. 반면에 피씨 근육 훈련은 비용이 전혀 들지 않고 부작용이 없으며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근본 원인을 직접 해결해 장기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약이나 수술을 고민하다가도 피씨 근육 훈련으로 삶을 바꾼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이렇게 큰 변화를 줄 줄 몰랐습니다. 라는 말이 가장 많이 들리는 이유입니다. 이제 우리는 활력을 높이는 생활 습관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음식, 운동, 그리고 일상의 작은 습관들이 어떻게 변화를 만드는지 알아봅시다.
남성 활력은 단순히 근육 훈련만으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음식과 생활 습관이 함께 개선되어야 합니다. 첫째, 활력을 돕는 음식들.
토마토는 리코펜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을 돕고 염증을 줄입니다. 석류는 혈류를 개선하고 굴과 호박씨는 아연이 많아 남성 호르몬 생산을 돕습니다.
호두, 아마씨, 연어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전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둘째, 피해야 할 음식들. 지방이 많은 음식, 지나친 알코올, 카페인은 혈관을 자극하거나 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술은 일시적으로 기분을 좋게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활력 저하를 가속화합니다. 셋째, 수분 섭취와 생활 리듬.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면 신장과 방광의 건강이 좋아지고 노폐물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잠자기 이성 시간 전에는 수분을 줄여 야간 빈뇨를 예방해야 합니다. 넷째, 적절한 운동과 체중 관리. 하체 근육 강화 운동과 가벼운 유산소 활동은 혈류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복부 비만을 줄이면 전립선과 방광에 가해지는 압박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활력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 바로 마음과 스트레스 관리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마음의 상태가 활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스트레스는 단순히 기분을 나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신체의 자율신경계를 불안정하게 만들어 혈관과 신경의 반응을 약화시킵니다. 지나친 스트레스는 남성 호르몬 분비를 감소시키고 근육의 긴장도를 떨어뜨리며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결국 활력 저하가 더 심해지고 자신감과 의욕마저 사라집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팔 세 박선우 씨는 직장 스트레스로 인해 일찍부터 활력이 떨어졌습니다. 약물과 운동을 병행했지만 큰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매일 자기 전 오 분간 명상과 심호흡을 시작한 뒤 두 달 만에 눈에 띄는 변화를 느꼈습니다. 몸이 편안해지고 아침 활력이 돌아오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간단한 심호흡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사 초간 숨을 멈춘 뒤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신경계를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지막으로 이 모든 노력이 실제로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그리고 남성들이 다시 웃게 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로 변화를 경험한 남성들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이들의 경험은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부천에 사는 칠십이 세 최민규 어르신은 처음 제 진료실을 찾았을 때 깊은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루 오 초 피씨 근육 훈련을 이 주간 꾸준히 실천한 후 그는 아침에 다시 활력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교수님, 이제는 아침이 기다려집니다. 몸이 다시 살아난 것 같아요. 그의 표정에는 자신감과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대구에 사는 칠십이 세 조남수 어르신도 활력을 되찾은 후 부부관계가 한층 깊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아내가 다시 저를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봐 줍니다. 우리 부부는 제이의 신혼을 보내고 있어요. 서울의 오십 대 후반 박선우 씨는 단순히 신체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화를 얻었다고 말합니다. 피씨 근육 훈련과 명상은 제 하루를 바꿔놓았습니다. 이제는 스트레스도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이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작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 하루 단 오 초의 훈련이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실천했기에 새로운 삶을 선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남성 활력 상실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신경, 혈관, 근육, 심리적 요인까지 서로 정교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작은 훈련과 생활 습관 변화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매일 단 오 초, 그 작은 행동이 활력을 깨우고 자신감을 되찾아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아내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결심을 표현해 보세요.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댓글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그 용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해 주신다면 더 많은 분들이 새로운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변화가 또 다른 사람의 기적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